여러분 안녕하셨습니까? 양영태 TV의 양영태입니다. 이 권영세 국민의힘 비상대책위원장이 오늘 이 더불어민주당하고 경찰의 국수본, 국가수사본부에 대해서 맹렬한 비난을 가했습니다. 오늘 오전 권 비대위원장은 국회에서 열린 그 비상대책위원회 그 회의에서 말이죠. 당과 국수본 간의 메신저 역할을 했다는 소위 표현을 쓴 민주당 소속 이상식 의원의 SNS를 언급하면서 그걸 쫙 제시를 했습니다. 그러면서 그의 입장을 밝혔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민주당이 국수본을 사실상 지휘를 하고 있다. 이건 어마무시한 이야기입니다. 이게 민주당이 만약에 국수본을 사실상 지휘를 하고 있고 국수본이 만약에 여기에 복속돼서 지휘를 받았다고 가정을 하면은 이건 보통 큰 문제가 아니죠. 이거야말로 진짜 국헌문란이고 보통 큰 범죄 행위가 아닙니다. 이거는. 왜? 국가수사본부가 중립을 지켜야 되는 국가수사본부가 민주당이 지시를 받고서 수사를 하고 수사 방향에 맞췄다면 이거 보통 큰 문제 아니지 않습니까? 그러나 이건 지금 권영세 의원이 지금 얘기하는 얘기입니다. 민주당이 국수본을 사실상 지휘하고 있음을 자인한 것이다. 이렇게 단정을 했습니다. 언제부터 야당이 경찰 수사를 지휘했냐? 언제부터 이재명이가 경찰 수사를 지휘했냐? 이런 얘기입니다. 언제부터 이재명이가 대통령이냐? 이런 얘기죠. 다시 말하자면. 예? 경찰이 더불어민주당의 수사 지휘를 받아가지고 윤석열 대통령 체포작전에 나서고 있다면 이건 보통 심각한 국헌문란 행위가 아니다 이거죠. 안 그렇습니까? 더불어민주당에 만약에 수사 지휘를 받아가지고 대통령 국가 원수를 체포하려고 나선다면 이건 국헌문란 정도가 아니고 이건 쿠데타, 완전한 이거는 쿠데타입니다. 이거는 무서운 쿠데타가 됩니다. 반역이 됩니다. 이건 대통령 국가원수를 체포하려고 하겠다면 그거는 반역이 되죠. 그것도 야당 이재명의 명을 받들어서 그 이재명 당의 지휘를 받았다면 이건 보통 큰 문제가 아니죠. 그것을 지금 중대한 문제로 지금 보고 있다는 그런 권 비대위원장의 이야기가 되죠. 이렇게 얘기하죠. 이상식이가 체포영장 발부 시점과 집행 시점까지 다 적어놨다 이거야. 그러면 이거는 경찰은 말할 것도 없거니와 법원도 내통하고 있고, 경찰을 지휘하고 있고, 이렇다면 삼각 이의 커넥션 아니냐 이런 얘기입니다. 이런 합리적 의심을 가질 수밖에 없다. 합리적. 그냥 막연한 의심이 아니고 합리적인 의심을 가질 수밖에 없다. 이렇게 강조를 했습니다.
민주당 그 지역위원장, 소위 말해서 민주당 지역위원장은 대통령 체포 방법이라면서 기동대 이지은을 얘기합니다. 마포 갑에 있는 이지은, 경찰대 출신 총경 출신인데 이자가 이지은이란 자인데 이 조정훈 의원하고 같이 붙어가지고 박살난 자입니다. 네. 이자가 아주 날뛰고 있습니다. 네. 뭐라고 했느냐. SNS에다 글을 올렸는데 대통령 체포 방법이라든가 체포 방법을 어떻게 하면 좋다 하는 것을 방법 제시하면서 기동대 1000명을 동원하고 또 헬기도 띄우고 해서 특공대로 해가지고 이렇게 내리고 장갑차도 투입하고 해서 섬뜩한 선전물을 SNS에 올렸다는 겁니다. 이들 주장대로 만약에 공수처하고 경찰이 작전을 편다면 이거는 내전이죠. 내전. 국가원수를 체포하려는 내전에 준하는 유혈 충돌이 발생할 수도 있는 그런 엄중한 사안입니다. 이 권 비대위원장은 또한 자신의 정치력을 위해서 갈등을 부추기고 유혈 충돌마저 아랑곳하지 않는 이러한 행태라면은 국민이 그 용납하겠습니까? 장갑차니 뭡니까? 이 기동대가 뭡니까? 이 대테러 작전할 때 필요한 거 아닙니까? 이 조폭 관련이라든가 이런 기동대라든가 무슨 특공대 만약에 보낸다면요. 이거는 나라가 망할 징조입니다. 이거는. 그래, 이럴 때는 군이 나서야 되는 겁니다. 이거 저 방법이 없잖아요. 이게 말이 됩니까? 경찰이 말이죠. 기동대를 동원하고 말이야. 대통령을 체포하기 위해서 기동대를 동원하고 헬기를 띄워가지고 말이야. 거기서 비상 착륙해가지고 거기서 정말 대테러, 테러 작전하는 정말 무서운 그런 작전, 또 장갑차까지 투입한다. 이 사람 마포갑 위원장인 이 더불어민주당 이자 이지은이라는 이 여성 순경이 아니고 뭐죠? 총경이라 하던가요? 예비역 총경이라는데 이런 자가 더불어민주당에 아무렇지도 않게 이런 얘기를 할 수 있다는 것은 벌써 민주당이 위험한 정당이람을 지금 예시를 하고 있는 겁니다. 이거는 뭐 완전히 자신의 정치력을 위해 가지고 갈등을 부추기고 또 유혈 사태를, 유혈 충돌을 아랑곳하지 않는 이런 행태인데, 이런 행태가 만약에 생긴다면 국민이 용납하겠습니까? 공수처와 경찰은 민주당이 아무리 압박해도 스스로 역할과 책무가 무엇인지 다시 마음에 새겨라게. 오동운, 당신 말이야, 어?
그 앞에서나 절절 기는 그런 모습 보이지 말고 당신 좀 사람 좀 돼서 뭐냐 이거야. 당신이 국가원수를 체포하려 달려들고 당신이 뭐야? 에? 자격도 없는 자가 말이지. 에? 공수처장이 대통령 내란죄를 갖다가 수사도 할 수도 없는 자격이 없는 자 아니냐. 거기다가 직권남용? 직권남용 대통령 판사 출신이 그것도 몰라? 직권남용이란 것, 대통령은 직무가 있을 때, 대통령이 지금 대통령 현직에 있을 때는 모든 게 이 수사가 안 된다는 것, 소추가 안 된다는 거 몰라? 그런 정도의, 그러니까 이 민주당으로부터 무식하다 소리 듣고 혼나지. 잘할래 못할래 하면서 민주당이 얼마나 윽박질렀는데, 예, 잘하겠습니다. 명심하겠습니다. 이번엔 실패하지 않겠습니다. 부끄럽다. 자손이 부끄러울 것 같다. 창피해 죽겠다. 에이. 그러니까 이 공수처와 이 경찰 국수본은 민주당이 아무리 압박을 해도 스스로 역할과 내 책무가 뭐다, 이런 정도는 다시 마음에 깊게 새기고 올바른 선택을 해야 되는 것. 다시 말하자면 국가를 위해서 중립 의무, 그들에게 부과된 중립 의무, 정치적 중립 의무를 선택해야지, 완전히 정치꾼들한테 휘둘려 가지고 yes, 예, 예, 예 하고 명심하겠습니다. 이런 태도, 이거 올바른 태도입니까? 이거 국민들이 개탄하고 정말 비웃고 있습니다. 이런 자들한테 우리 국민들의 비싼 세금을 들여가지고 월급을 준다. 그래서 권 대표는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어제 대통령 측에서 한 발 물러난 입장을 밝혔음에도 불구하고 공수처는 체포영장 집행 강행만을 고집하고 있다 이거예요. 민주당 눈치만 살필 게 아니라 국민이 원하는 해법이 무엇인지 심각하게 고민하기를 바란다 이거예요. 지금 대통령 지지율은요, 40% 벽을 뚫었습니다. 벌써 42.3%로 오늘 나온 거 알죠? 데일리안이 제기한 문제를 의뢰한 공정이라는 데서 그렇게 나왔다는 것. 놀라운 일 아닙니까? 지금 42. 몇 퍼센트. 이 권 비대위원장은요, 윤 대통령에 대한 헌법재판소의 탄핵 심판에 대해서도 한마디 했습니다. 민주당이 탄핵소추안에서 내란죄를 뺀 것에 대해서 많은 헌법학자와 교수 등 전문가들이 추후 심각한 절차적 하자를 초래할 것이다, 이렇게 경고까지 했었다는 점을 강조를 하면서 민주당은 박근혜 전 대통령 때도 일부를 제외했다고 강변하지만 그때는 탄핵 심판 본질에 영향을 미칠 정도가 전혀 아니었다는 점에서 이번과 엄연히 다르다, 상황이 다르다 하고 그저 헌법재판소를 공격을 했습니다. 헌법재판소 부끄럽지 않습니까?
에? 탄핵 심판의 본질이 영향을 미칠 정도가 전혀 아니었다는 점, 그 당시는. 그리고 이번에 엄연히 상황이 다른데 그 상황 비교도 못합니까? 그 얘기입니다. 헌재는 그것도 못하냐 이런 얘기입니다. 상황 비교도 할 줄 모르냐. 그러면서 오랜 기간 헌법을 연구한 학계를 중심으로 국회의 탄핵소추 재의결이 필요하다는 목소리가 높지 않느냐. 우리 당에서 과거 찬성표를 던졌던 의원들조차도 다시 의결해야 한다고 주장하고 있지 않느냐. 바로 그것이 무엇을 의미하느냐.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결국 이제 권영세 이 비대위원장이 말을 하지 않고 침묵으로 일관해서 참 비판도 많이 받고 있으면서도 굉장히 침묵하면서 침착하게 대응을 했는데 결론적으로 이건 틀렸다. 민주당이 사실상 국수본을 지휘하고 있다. 이건 심각한 국헌문란 문제다. 이건 가만히 두고 볼 수 없는 부분이다. 이런 얘기와 또 아울러서 삼각 커넥션 법원과 서부지방법원을 얘기합니다. 이 우리법 연구회가 이렇게 운거하면서 모여있는 바로 이 서부지방법원과 국수본과 민주당이 지금 삼각 커넥션이다라는 것을 강조하고 있는 겁니다. 이 삼각 커넥션은 이거는 국민들로부터 지탄 정도가 아니고 국민들로부터 맹렬한 공격을 받을 겁니다. 공격 정도가 아니고 이거는 이분들 상당히 문제의 어떤 대상에 올릴 것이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권영세 대표가 지적을 요약해서 잘한 것 같습니다. 헌재에 대한 비판도 헌재가 겸허하게 받아들일 건 받아들여야 됩니다. 헌법재판소라는 게 그 authority 권위만 내세워가지고 무슨 뭐 법에 대해서 달통한 분들처럼 착각을 하면 안 된다. 헌재는 헌재보다 더 유수한 학자들이 이 사회에 있다, 널브러지게 있다는 것, 그 사실을 잘 알아야 된다. 이런 요지의 얘기입니다. 네, 구독 버튼과 엄지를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 윤석열 대통령 파이팅 하셔야 됩니다. 이제 빨리 빨리 여론을 더욱더 100%로 만들어서 이들 극좌파들, 대한민국 파괴 세력들을 한 번에 휘몰아 내몰아쳐서 갖다가 공격을 해서 박살을 내야 됩니다. 지금 탄핵을 반대하는 국민들의 목소리는 이미 다 대한민국 전국 방방곡곡에 울렸습니다. 그것이 문제 아니고 이제 이 탄핵 세력들을 지금 반국가 세력들이라고 규정하고 이 세력들을 어떻게 물리치는가, 국민들이 단결을 해서 대통령과 함께 이들을 박살을 낼 준비를 하고 공격을 해야 됩니다. 네, 구독 버튼과 엄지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십시오.